우리 이 아침에는 주의 인자하심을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편 삼십육 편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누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우리 모두가 얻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오늘 어, 우리 말씀 선포 칼렌다 잠깐 한번 선포하고 네, 우리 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십구 일이죠? 네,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존재입니다. 네, 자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네, 존재이십니다. 오늘 우리 시편 삼십육 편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 하-, 확인하실 텐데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큰 소리로 선포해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존재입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존재입니다. 아멘. 네, 우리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어, 창조하시는 장면 일, 이 장에 나오죠. 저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러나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각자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네, 서로 다른 가정 환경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또 각자 다른 학창 시절을 보내기도 하고 또 서로 다른 다양한 종류의 일을 하면서 다양한 또 서로 다른 또 인간관계를, 어, 저마다 맺으면서 살아갑니다. 성격도 다르고 또 정치나 경제, 사회적인 이슈에 대한 생각도 견해도 다릅니다. 개개인들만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여러 또 그렇게 다른 또 민족, 다른 언어들을 또 각각 사용하는 그런 민족들이 이렇게 또 각각 살아갑니다. 또 그 다양한 민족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그 역사의 스토리들도 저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성경은 이 다양한 인생들이지만 종국적으로는 아주 전혀 다른 두 가지 인생으로만 그렇게 구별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인생길은 같은 시대와 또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전혀 다른, 아주 다른 그런 삶의 길을 걸어갑니다.
자, 먼저 한 그룹은 보통 성경에서 악인이라고 표현하는, 어, 인생입니다. 자, 이 인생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몇 가지 그 성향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에, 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자, 이 인생은 첫째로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살아갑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한테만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아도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나의 인생을 나의, 어, 어, 견해로, 주관으로, 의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몸은 죽여도 영어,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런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어때요? 사람을 두려워하는데 그 사람은 몸은 죽여도, 그죠? 최악이 뭐예요? 죽이는 거죠. 뭐 망하게 하는 거. 예, 그런데 영혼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은 보면 엄청 두려워하고, 네, 뭔가 이렇게 경, 어, 경계하고 뭐 여러 가지로 또 존경하고 경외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죠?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데 결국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예, 몸뿐만 아니라 영혼도 능히 네, 멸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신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경외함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시는 말씀이죠. 자, 악인이라고 그런 악인의 상태 두 번째는, 자, 인생의 상태가 어때요? 교만함으로 드러납니다. 자, 우리 여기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자, 여기서 스스로 자랑하기를 이라는 말의 원문, 히브리어 원문의 뜻은 자기 자신의 눈 안에서 자신에게 아첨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은 쉽게 말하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매우 부드럽고 관대하게 그렇게 여긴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어, 우리 그 사람들이 보통 그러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날카롭게 비판하고 비난하면서도 그 같은 일을 자기가 했을 때는 상당히 이유가 있죠. 그래서 그것은 어 뭔가 굉장히 정당화하려는 그런 어 우리가 마음으로 그렇게 자기 자신한테 유난히 좀 관대하게 그렇게 다른 잣대를 대어서 어 말하거나 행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점점 자기의 잘못이나 부정이나 불법에 대해서는 점점 그것이 죄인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고, 자기는 그래서 누구에게도 심지어는 하나님에게조차 예, 미움받을 잘못을 자기는 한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교만한 것이죠. 이것을 바로 교만이라고 합니다. 교만하면 눈과 귀가 뭐 멀어지고, 눈이 멀어지고 귀가 어둡게 되고, 그리고 마음의 양심이 이제 둔하게 됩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잠언서에도 있고 우리 여러 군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교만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어, 민감하게 깨어 있어서 교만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 경고해 주고 계시죠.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자, 그리고 이, 어, 악인의 상태, 악인의 상태, 어, 자, 우리가 점검할 수 있는 악인의 상태 세 번째는 말과 행동이 이제 악을 행하는데 주저함이 없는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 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이라고 표현되는 인생에게서 발견되는 모습이 말도 행동도 악을 행하는 데 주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네, 네, 거짓말이라는 것도요, 있지도 않은 일을 있는 것처럼, 또 뭐 하지 않은 일을 한 것처럼, 또 한 것을 하지 않은 것처럼 뭐 이렇게 바꾸는 것이죠. 또 자기 이익이나 기분에 따라서 말을 하는데 그저 어, 나오는 대로 그냥 분노와 폭언으로 이렇게 함부로 내뱉기도 합니다. 자, 그것이 악이죠. 또 지혜와 선행과는 아주 거리가 멀고 앉으나 서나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합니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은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수없이 많은 예를 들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말씀 읽으면서 이 악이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강도나 뭐 폭행죄나 살인죄를 저지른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떠올리면서 이런 악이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 나는 그냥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나는 악인과는 좀 거리가 멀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읽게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어, 예수님께서 예나 지금을 살아가는 어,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옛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살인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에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네, 이런 말조차도 우리의 마음에서조차도 네, 이렇게 어, 하나님의 자녀인 다른 형제나 자매를 향해서 이렇게 함부로 생각하고 함부로 말하는 것이, 이런 것들조차 하나님 보시기엔 악이다. 이것도, 이것이 바로 죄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엄하게 경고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나는 악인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음, 내가 너무나 어, 관대하게 나 자신을 그렇게 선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자, 한편 이런, 어, 이런 인생과는 또 너무나도 다르게 살아가, 살아가는 인생 그룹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인생 중에 자, 다른 인생은 하나님을 진실로 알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서 거하는 인생입니다. 자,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이 살아가는, 자, 귀신이 예수님한테 하는 얘기죠. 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내가 아는데, 아는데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귀신이 말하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서 살아가지만 내가 생각하고 내가 무슨 일을 결정하고 내가 형제 자매와 어떤 말을 하고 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또 그걸 말씀에 벗어나는 어떤 것을 하고도 전혀 마음에 어, 이런 어, 회개할 마음이 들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고 그저 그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네, 그것은 귀신이 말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을 진실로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고 알고 한다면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구원과 심판의 하나님, 또 인생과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진실로 깨달아 알고 경외합니다. 자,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자, 이 인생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하늘이나 공중과 같이 한계도 없고 경계도 없이 크고 넘친다는 그러한 것을 깨달아서 알고 이렇게 감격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의와 심판은 마치 흔들림이 없는 그런 큰 산들과 또 큰 바다와 같고, 또 인간뿐만 아니라 이 모든 피조 세계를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은혜에 겸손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에 이 인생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자, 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자, 오늘 본문에 이 주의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모두 세 번 나옵니다. 계속 반복하고 있죠. 자, 여기서 인자하심이라고 한국어로 번역된 그 원문의 단어는 여러분 여러 번 들어보신 헤세드입니다. 자, 영어 성경에 보면 이 헤세드라는 히브리어는 어, 실패하지 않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고 후회하심이 없고 그리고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네, 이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에 따라, 조건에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에 근거해서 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냥 하나님 기분에 따라서 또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것에 따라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서 그렇게 변덕스럽게 이리저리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세우신 그 하나님 자신의 언약에 따라서 충실하게 그리고 변함없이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이렇게 진실로 알고 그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그러한 인생은 자기가 그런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사랑을 받는 존재다라는 것을 깨닫고 감격하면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우겨쌈을 당하는 답답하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인생 가운데 늘 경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자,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받은 그 큰 하나님의 은혜 많이 있으실 텐데 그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무엇보다도 영원히 죽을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가 받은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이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하고, 그리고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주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력과 또 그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시편 삼십육 편의 시를 시작하면서 다윗이 먼저 이 악인의 인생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어, 보죠. 시작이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악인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탄식하듯이, 어, 이 세상의 악인들의 이야기를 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또 우리가 뭐 이미 이 시뿐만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이 다윗, 다윗의 그 인생과 또 이 다윗의, 다윗이 우리가 앞에서 쭉 본 여러 시편의 말씀들을 보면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다윗은 죄악과 속임이 아주 난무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묵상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 어떤 고난과 시련도 이겨내게 하는 생명력이요 힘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다윗처럼 사실 우리도, 어, 불합리하고 또 불-, 불공평하고 그리고 죄악과 속임이 여전히 난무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세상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칫 전혀 이렇게 다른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래서 교만함이 점점 차올라서 눈과 귀가 어두워지고 마음이 둔해져서 그저 자신의 진짜 어, 자신의 모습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저 더럽고 추악한 모습이 되어가는지 모르면서 그저 나는 다 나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어, 말과 행동이 죄와 허물로 물들어가는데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어, 인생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악인이라 부르시는 바로 그런 인생 우리가 살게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구원의 길이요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또 날마다 묵상하면서 겸손과 믿음으로 주의 인자하심에 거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그런 의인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께서 우리 주님을 진실로 알고 또 그래서 그 주의 인자하심 안에 늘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오늘 말씀처럼 차고 넘치는 풍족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우겨쌈을 당하는 어려움도 새 힘을 얻어 극복해내고 또 모든 어려움들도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말미암아 인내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이기면서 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면서 그렇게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어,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은 존재인 우리들, 그러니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거하면서 하나님 정말 어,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이 어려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근심 걱정으로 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다윗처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감사와 또 기쁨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우리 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합니다.